됐죠? 보세요. 17번에 보시면 갑자기 연립방정식이 나왔지. 이 연립방정식을 만족하는 x랑 y를 구해달라는 게 문제야. 맞지? 구해볼까? 뭐 해야 될 것 같아? 치환해야지. 누구를? 2의 x제곱, 2의 x제곱 공통으로 있고 3의 y제곱, 3의 y제곱 공통으로 있으니까 2의 x제곱과 3의 y제곱을 치환하실 거예요. 됐죠? 그러면 조금 얘를 알기 쉽게 바꾸면 2의 x제곱 더하기 3의 y 플러스 1은 3의 y제곱과 3의 1제곱을 곱하는 거지. 맞나요? 그게 13이라는 거고 얘는 2의 x제곱과 2의 1제곱을 곱하는 거지. 빼기 3의 y제곱은 5죠. 그래서 2의 x제곱, 3의 y제곱이 중복됨으로 치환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2의 x제곱을 쌤이 대문자 x라고 둬볼게. X가 실수 전체더라도 얘는 한정되제, 기본 형태제. 아까 0보다 뭐 해야 된다대? 그치. 됐나요? 3의 y제곱도 내가 y라고 둬볼게. 대문자 y. 그럼 얘도 0보다 뭐 해야 돼? 양수의 거듭제곱은 항상 0보다 크다고 했다. 그쵸? 그러면 식을 다시 써보시면은 이렇게 되는 거 맞나? X. 얘가 y니까 3y는 13. 맞죠? 그 다음에 2x 빼기 y는 5. 이거 둘이 연립할 줄 알잖아. 그치? 계수 맞춰가지고 연립하시면 되겠죠? 위에 2 곱할까? 위에 2 곱하면 2x 더하기 6y는 26이고 밑에는 2x 빼기 y는 5니까 둘이를 빼시면 x 없어질 거고 7y는 21이니까 y는? 그럼 y에 3 넣으면 2x는 8이니까 x는? 됐나요? 근데 얘들아 대문자 x가 누구였는데? 2의 몇 제곱? 얘가 2의 x제곱이었지. 얘가 2의 x제곱이 산 거지. 그럼 따라서 x는 얼마?
2.
그치. 대문자 y는 3의 y제곱이었지. 그러면 3의 y제곱이 3이라는 거니까 y는 얼마? 1. 끝났네. 그래서 얘가 2고 얘가 1이죠. 그래서 둘이 더해주시면 답이 되겠죠. 됐나요? 애들이 어려워하는 게 이거야. 다음 문제. 문제부터 좀 난해하지. 한번 읽어봤나 너희? 지금 세균 한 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를 플라스크에 배양했더니 X시간 후에 A의 X마리가 되었대. 됐나요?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10마리를 넣었어. 그래서 10마리를 배양했더니 3시간 후에 80마리가 됐대. 아, 뭔가 징그럽지 않나? 맞죠? 3시간 후에 80마리가 되었대.
그때 10마리가 2560마리가 되는 것은 배양한 지 몇 시간 후인가? 약간 이렇게 바이러스 이런 거 아니겠나? 좀 징그럽지 않아, 맞지? 그래서 이게 지금 10마리가 2560마리가 되는 거는 그때 문제를 적어볼게. 문제는 이거야. 10마리를 넣었는데 걔가 도대체 몇 시간 후에 2560마리가 되냐? 이게 문제예요. 그럼 식을 써보자. 얘들아, 뭐만 구하면 돼? A만 구하면 끝나. 한 마리를 X시간, X는 내가 시간에 대입할 거고 X시간 후에 A X마리가 된다는 거잖아. 근데 10마리를 3시간 후에 80마리가 됐다. 이게 힌트예요. 됐죠? 그럼 너희 생각해봐봐. 10마리래, 10마리. 근데 위에는 처음에 몇 마리를 넣었는데?
1만
한 마리 넣. 그럼 이것도 한 마리 생각해보는 거라. 한 마리가 3시간 후에 몇 마리가 되는지를 먼저 생각해보자, 얘들아. 지금 한 마리가 있었어. 이 한 마리가 몇 시간 후에?
3시.
3시간 후에는 몇 마리가 되겠노? X에 3이 들어갔으니까. A에 세제곱 마리가 되겠죠. X에 3이 들어간 거니까. 한 마리가 3시간 후면 A의 세제곱 마리. 이해 안 가는 거. 근데 나 한 마리를 넣은 게 아니잖아. 몇 마리를 넣었는데.
10만 10배.
그럼 이거 몇 배인데? 10배니까 얘도 10배가 됐겠지. 이해 안 가는 거. 이게 지금 10배가 돼가지고 내가 이 10마리를 넣은 거잖아, 실제로는. 그러면은 이 나중에 생긴 이 세균도 몇 배가 되겠노, 얘?
10배.
10배, 10배는 여기다 뭐 곱하면 돼?
10.
10을 곱하면 되겠지. 1마리가 됐겠지. 근데 얘가 몇 마리였대?
80.
80마리였다는 거야. 이해 안 가는 부분? 그러면 A 세제곱은 얼마다?
8.
8이니까 A는 2죠.
2.
A 구했네. 2였네요. 됐나요? 그럼 이제 하자. 10마리로 안 하면 되지. 지금 몇 시간 후에 2560마리가 됐는지 궁금하니까 내가 T시간 후라고 할게요. 그러면 시작은 10마리로 시작하지 말고 몇 마리로 시작해서? 한 마리로 시작해서 또 걔 10배에서 생각하면 되잖아. 맞아? 그럼 한 마리를 태야 보고 있나? 몇 시간 후에 얘들아?
T.
T시간 후는 어떻게 돼? 여기다 X에 뭐 넣으면 돼? T 넣으면 돼. T 넣으면 얼만데?
2.
2에 T제곱 마리가 되는 거죠. 맞아? 근데 한 마리가 아니라 몇 마리니까.
10만.
그럼 몇 배 하면 돼? 10배. 그럼 10마리죠. 10배 하면은 얘 몇 배가 되겠나? 10배가 되겠지. 그게 얼마가 됐다는 건데 2560마리라는 거겠죠. 그러면 10을 나눠버리면 2의 t제곱은 256인 거예요. 256을 소인수분해하면 2의 8제곱인 거예요. 그럼 따라서 t는 얼마? 그래서 8시간 후가 2560마리가 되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안 가는 거? 가제. 오케이?